2025년 12월 4일 목요일 밤 9시고요. 서울 시간은 12월 5일 금요일 아침 11시 정도 됐겠네요. 자, 이번 영상은 세계 주요 자동차 회사들, 뭐 테슬라, 도요타, 그리고 중국의 뭐 샤오미, BYD, 얘들 뭐 전기차 쪽이지만, 그리고 뭐 페라리, GM, 현대, 기아 등등 해서 주요 자동차 회사들 시가총액을 한번 비교해 보는 거예요. 시가총액 비교하는 영상은 한 7개월, 6, 7개월 전에 올렸었는데, 그때 당연히 테슬라가 시가총액은 세계에서 가장 큰 회사인데, 6, 7개월 전에 올린 영상에는 요 테슬라가 그때 1 trillion 달러가 안 됐어요. 시가총액이. 1 trillion 달러가 안 되는데, 오늘은 이게 1.5 trillion 달러쯤 되니까 환율 달러당 1,500원 잡으면은 우리 돈으로 한 2,300조 원 되는 거죠. 2,300조 원. 2,300조 원이고, 그러면은 얘네들이 어느 정도인지 규모가, 테슬라의 시가총액이, 이거 시가총액 비교를 왜 하냐면은 뭐 한국 안에서만 보면 현대자동차 대단한 회사고 엄청나게 큰 회사고 이렇게 하지만, 막상 시가총액을 다른 나라 회사들하고 비교를 해봐야지 이 현대차든 기아차든 뭐 삼성전자든 이 회사들이 얼마나 정말 큰 회사인지 감이 오지. 뭐 물론 자산 규모 이런 걸로 보면 현대차가 뭐 테슬라보다 훨씬 더 크겠죠. 뭐 페라리 이런 데보다도 훨씬 크겠죠, 자산 규모가. 근데 이제는 자산 규모가 중요한 게 아니라, 이제 뭐 한 30년 전엔 자산이 제일 중요했고, 요즘은 뭐 자산 안 따지죠. 시가총액이 가장 중요하죠. 이제 개념이 바뀌었으니까. 그래서 오늘 종가 기준으로 테슬라가 1,511 billion 달러니까 1.511 trillion 달러고, 그리고 도요타가 253 billion 달러. 다 미국 달러로 다 환산했어요. 그러니까 환차익, 환차손은 뭐 있을 수 있겠지만 일단 달러로 환산해야지 비교가 되죠. 샤오미, 얘는 뭐 그냥 중국 전기차 회사인데, 뭐 테슬라, 도요타 전 세계적으로 팔리지만 중국의 뭐 샤오미나 BYD 얘네들을 세계적인 회사라고 칠 수는 없죠. 중국 안에서 다 팔리는 회사들이고, 샤오미, BYD 얘를 미국 시장 그렇게 쉽게 못 들어올 겁니다. 여하튼간에 뭐 중국 뭐 시장도 나름대로 뭐 사이즈가 있으니까. 페라리는 1년에 2만 대도 안 팔아요. 1년에 한 만 한 5, 6천 대 파는데, 페라리 시가총액이 뭐 82 billion 달러니까 우리 돈으로 한 120조 원. 그렇죠? 요거 저거 market cap US 달러 billion 이거 보는 거고, GM이 72 billion 달러. 그 뭐 독일의 뭐 벤츠, 뭐 BMW 이런 거, 폭스바겐 뭐 70 billion 달러가 안 됩니다. 그 독일의 자동차 회사 미래는 어둡다. 한 10년, 20년 전이나 지금이나 별 차이 없을 거예요. 얘네들 주가가.
야, 현대자동차 54 billion 달러. 그러니까 뭐 한 우리 돈으로 뭐 한 80조 원 되겠네요. 그리고 닥터 뭐 잉겔만인가 뭐 포르쉐 AG, 이거는 그 독일 그 복스바겐 그리고 포르쉐 이런 여러 그 람보르기니 이런 게 다 복스바겐 계열인데 이태리 스포츠 람보르기니도 복스바겐 계열이고 뭐 아우디 이런 거 그 지주회사죠. 그 holding company가 얘인데 좀 길죠. 닥터 무슨 잉겔만인가 뭔가 뭐 포르쉐 AG에서 이게 한 50 billion 달러. 그래서 현대차가 복스바겐보다 조금 작고 그리고 이 복스바겐, 람보르기니 그리고 뭐 포르쉐, 아우디 뭐 이런 회사들의 지주회사인 요 닥터 ING 포르쉐 AG보다 조금 크다. 그 기아는 30 한 2 billion 달러. 그 현대 기아 합친 게 한 80 한 5 billion 달러니까 합쳐서 우리 돈으로 뭐 130조 되는 거죠. 두 개 합쳐서. 하지만 테슬라의 2300조 원의 10분의 1도 안 되는 거죠. 한 20분의 1밖에 안 되는 거죠. 그러니까. 그리고 오른쪽 칼럼, 오른쪽 마지막 칼럼 얘는 제일 처음에 테슬라 하나는 1512 billion 달러인데 누적을 해서 한번 summation을 해본 거예요. cumsum이라는 function 써서 도요타 253, 그 여기다 샤오미를 더하니까 394, 샤오미 394에다가 또 BYD를 더하니까 520. 이렇게 누적으로 해보니까 테슬라는 1512 billion 달러고 도요타, 샤오미, BYD, 페라리 다 합친 게 1004, 1005 billion 달러니까 전 세계 주요 자동차 회사 다 합쳐도 시가총액이 테슬라 하나만 못하다. 그쵸? 하나만 못하다. 한 3분의 2 정도 된다. 요거는 이제 테이블로, 표로 한번 만들어 본 거고. 그러면은 그래프를 한번 볼까요? bar chart를 한번 그려서 보니까 이러면 조금 더 이제 눈에 확 띄죠. 그래서 요 밑에 저기 X축은 달러, US 달러, billion 달러, 1 달러가 1,500원이라고 치면 1 billion 달러는 1조 5천억이죠. 1 billion 달러. 그래서 100 billion 달러면 150조. 그리고 1 trillion, 1 trillion 달러면 그러니까 1000 billion 달러가 1 trillion이죠. 서양은 공이 3개씩 붙으니까. 그래서 테슬라가 지금 1.5 trillion 달러니까 우리 돈으로 1.5, 1500 billion 곱하기 1500원 하면은 대충 한 200, 한 3, 2300조 원 된다. 도요타가 테슬라보다 많이 못 미치고, 물론 자산 규모나 이런 거 보면 도요타가 테슬라보다 훨씬 크겠죠. 자산 사이즈로 보면. 왜냐면 도요타 뭐 1년에 뭐 생산할 수 있는 게 뭐 1,000만 대가 넘을 테니까. 복스바겐도 생산 그 capacity로 보면은 뭐 1,000만 대 이상 만들 수 있죠. 맘 잡고 만들면. 현대도 뭐 한 5, 600만 대 만들 수 있지 않아요? 한 4, 500만 대? 테슬라가 뭐 생산 capa가 뭐 한 200만 대 좀 넘을 거예요. 그러니까 자산 규모로 보면은 뭐 도요타 이런 게 테슬라하고 비교 안 될 정도로 훨씬 크지만 시가총액은 뭐 미래의 어떤 그 성장성 뭐 여러 가지 다 고려한 게 현재 그런 게 다 반영되어 있는 게 현재 주가 시가총액이니까 이 회사들 다 합쳐도 테슬라의 3분의 2밖에 안 된다. 그리고 테슬라 주가가 얘가 좀 변동성이 커서 이게 뭐 한 6, 7개월 전에는 이게 800 billion 달러밖에 안 됐고 지금 좀 올라서 1500 billion 달러인데 이게 뭐 어떤 사람은 뭐 믿거나 말거나 5년 후에 이게 뭐 지금 1.5 trillion 달러는 게 뭐 10 trillion 달러가 된다. 2경 10 trillion 달러면은 1경 5천조죠. 1경 5천조. 뭐 5년 내로 10년 내로 뭐 그럴 수도 있고, 이게 PER가 price earning ratio 테슬라가 200이 좀 넘나 지금? 그쵸? 200이 넘죠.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뭐 고평가다, 뭐 버블이다 그러는데 그건 무식한 얘기하는 거고, 성장성 있는 성장이 큰 회사는 PE 가지고 따질 수가 없어요. 이게 overvalue냐 undervalue냐를. 아마존 그거 뭐 PE가 뭐 없었죠, 사실 수십 년 동안. 왜냐면은 그 어닝이 마이너스였으니까. 아니면 어닝이 포지티브였어도 PE가 뭐 1800 막 7, 뭐 700, 600 막 그랬습니다. 왜냐면은 수익 나는 거 다 재투자했으니까. 그래서 수익이 안 난 경우도 많았고, 그래서 수익이 어닝이 마이너스면은 price earning ratio가 뭐 마이너스 숫자니까 발표를 못 하죠. 그건 발표 의미가 없고. 아마존 같은 거 뭐 PER가 아예 발표가 안 되거나 수익이 어닝이 마이너스였으니까, 아니면 발표해도 뭐 600, 뭐 900, 1000 이런 경우 흔했습니다. 지금 과거에. 테슬라 지금 200, 200이 좀 넘나? 근데 단지 PER만 보고서 이 회사는 뭐 거품이야, 그렇게 볼 수는 없다. 자, 그 이번 영상이 그 현대차든 기아차든 그 다른 회사들, 자동차 회사들, 뭐 독일 복스바겐 말할 것도 없고, 국제적으로 그 시장에서 이 회사들의 성장성, 미래 가치를 어느 정도로 보고 있는지 뭐 그런 인사이트가 되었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널리 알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